최근에 매매 관련해서 이런저런 사건도 있었고 의욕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서 영상을 잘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주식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이론 관련된 방대한 체계적 교육은 많이 어렵습니다. 주식 유튜버들을 보게 되면은 수익 인증을 하는 유튜버가 있고 수익 인증 없이 이론 교육 위주의 유튜버가 있어요. 둘 다 적절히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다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익 인증을 안 하면 왜 너는 수익 나는 것도 안 보여주면서 남을 가르치냐, 주식으로 수익도 못 내는 사람에게 배우면 나도 결국에 못 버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실 거고, 수익 인증을 하면 못 믿겠으니까 영상으로 찍어라, 폰 카메라로 찍어라, 실시간 매매로 그렇게 수익 나는 것을 꾸준히 올려라, 이렇게 또 따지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차라리 수익 인증을 올리지 않는 게 낫더라, 욕만 먹고 시기 질투만 잔뜩이더라, 이런 게 대부분의 전업 투자자들의 생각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익 인증을 하면서 교육 영상도 올리는 경우였지만 돈 벌어서 잘났다고 자랑하냐 이런 소리부터 기부는 하면서 주식하는 거냐 이렇게 뭐 다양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부라는 것은 뭐 하면 분명히 칭찬받을 일이지만 안 한다고 꼭 욕먹을 필요는 없죠. 제 영상들 조회수를 또 보게 되면 기준선 매매 관련 영상과 보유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들이 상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준선 매매는 차트 박사님께서 공개하신 내용으로 제가 초보 시절에 주식을 배우고 있을 때 이 매매와 관련된 주식책을 읽고 나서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된 매매입니다. 제 기준선 자동 매매를 많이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것입니다. 일단 전 기준선 자동 매매를 소개한 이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아직도 계속 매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당시에 오월인가 유월에 오백만 원을 세팅했고 백만 원씩 다섯 종목을 최대로 잡고 자동 매매를 시작했는데 완성된 조건보다 훨씬 완화해서 검증을 시작했었죠. 가장 완화했던 조건은 상승하던 종목을 이제 기준선에 근접하면 무조건 매수를 하는 겁니다. 무작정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이제 하는 것이었고, 손절은 이십일선 이탈 시 손절이었습니다. 코로나로 누구나 돈 버는 상승장에서는 기준선에 닿았을 때 마구잡이로 매수하더라도 잡주나 대장주나 뭐 전부 다 괜찮은 수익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상승장세가 끝나가면서부터는 오히려 손절해야 되는 종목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조금 조건을 더 강화를 했어요. 상한가를 한 번이라도 더 가는 종목 이렇게 좀 강화를 시켜서 했는데 결과는 좀 나아졌지만 삼 등주 사 등주에 속한 테마주들도 같이 걸리기 때문에 뭐 이틀 만에 급등 추세가 무너져 버리고 뭐 반등도 없이 그냥 다시 급락하는 종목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국에는 매매법의 창시자가 말했던 그 완성된 조건에 가까워지는 종목만 찾게 되는 그런 느낌, 제가 스스로 찾아가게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역시 검증은 검증일 뿐이었고 창시자의 매매법을 전혀 의심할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뭐 최근에는 자기가 직접 해보지도 않고 상상으로만 투자한 방법을 막무가내로 영상으로 소개하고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검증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스스로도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매매법을 배우실 텐데 무작정 따라하지 마시고 검증을 해보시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최근 수정한 매매 조건은 또 말씀드려야겠죠. 첫 번째 조건으로는 이, 삼 일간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그리고 상한가를 한 번이라도 간 종목, 그리고 기준선으로 하락할 때는 하한가로 하락을 하면 안 됩니다. 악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준선 근접전에 반등이 조금이라도 나왔다면은 기준선에 닿았을 때 매수하면 안 되겠죠. 이미 반등 한번 한 이후에 재급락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매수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장의 대장주, 주도주, 관심주, 그런 주식들 종목만 골라서 해야 된다는 게 지금 좀 약간 강화된 그런 매매 조건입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아마 한두 번쯤은 더 수정을 거쳐서 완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마 그때가 되면은 매매 종목은 더 줄어들 거고 확률은 좀 더 상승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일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월별 수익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유월부터 오백만 원을 세팅을 했죠. 유월부터 오백만 원을 세팅했기 때문에 이렇게 월별 수익을 보시면은 뭐 이때는 단타를 많이 검증했던 그 자동매매였고, 이천십구 년 십일, 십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는 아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해서 포기를 했습니다. 자동매매를. 그리고 이월, 삼월 똑같이 단타를 연습하다가 결국 또 안 됐죠. 보시면 백만 원 이하의 돈으로 검증을 했습니다. 결국 실패했죠, 단타는. 그 실패한 돈이 한 이십칠만 원 정도 되겠네요. 어, 그렇게 이십칠만 원 정도를 단타로 날렸으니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만약에 천만 원 일억으로 했으면은 정말 많은 금액을 손실봤을 겁니다. 그리고 오월부터 이제 기준선을 하기 시작해서 약수익이 난 뒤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부터 이제 오백만 원을 딱 맞춰서 세팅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칠월부터 해서 수익이 또 한번 나고 팔월, 구월을 손실이 났습니다. 이제 구월달에 손실이 좀 많이 났죠. 강화 조건을 좀 올려서 매매를 시작했습니다. 시월부터는. 그리고 십일월 달에 이제 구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예탁자산이 오백사십사만 원 정도 있으니까 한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최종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종목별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일월 달을 보시면은 수익 확률이 엄청납니다. 이때도 이제 잘못 종목을 골라서, 어, 조건에 안 맞는 그런 종목들도 매매를 했는데, 어, 되도록이면 정말 강화된 조건으로 종목을 골라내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 종목을 골라내는 거는 조건 검색식이 아니고 첫 번째 조건 검색식에서 찾은 다음에 그 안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종목들을 따로 관심 종목으로 넣는 그런 영상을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부터 이제 영상을 계속 쭉 봐온 분들은 검색식은 이제 쉽게 만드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오 정도를 보면은 이때도 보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은 아마 포기하신 분들이 중간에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매매는 결국 반복을 거듭할수록 점점 전문적인 기술들이 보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다른 여타 직업들과 마찬가지로 경력이 일 년인 사람과 삼 년, 오 년, 십 년인 사람은 그 분야의 전문 지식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여러분들도 꼭 맞는 매매를 찾으셔야 되고 그 한두 개 매매법만 파고 드셔야 됩니다. 일 년 이상 꾸준히 상승장, 하락장, 보합장을 겪으시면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매매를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어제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낙엽도 다 떨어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올 것 같은데 감기 이제 특히 독감 조심하시고 코로나 확진자 증가가 많이 됐기 때문에 꼭 예방수칙 지키셔서 건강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